Welcome to 워리어 오락실. 안녕하세요, 워리어 오락실의 사장 워리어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그랜드 덱을 준비했어요. 여러분들이 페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배틀램 덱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또 배틀램 성애자거든요. <laughs> 그래서 요 배틀램 덱이 요새 그랜드에서 쓰인다는 얘기를 듣고 한번 괜찮아 보여서 한번 들고 왔거든요. 요새 메가나이트가 많기 때문에 요 페카 덱이 상당히 통할 것 같아요. 하지만 배틀램이 아무래도 너프가 된 이후에 대시하는 게 좀 늦어지다 보니까 옛날보다 막기가 좀 쉬워지는 경향이 있어서 공격하기가 좀 까다롭긴 한데, 페카로 수비를 해주고 페카 뒤에서 배틀램 몸빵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페카가 남아가지고 상대가 페카를 막으려고 유닛을 뽑았을 때 반대쪽에 배틀램이랑 로고 그리고 미니언 그 1번까지 이렇게 한꺼번에 쭉 들어가면 한꺼번에 타워를 밀 수가 있거든요. 상대방이 배틀램을 막을 만한 유닛이 빠지는 걸 보고 그 반대쪽에 바로 배틀램이랑 royal ghost 그리고 아니면 미니언 이렇게 확 찔러주면 한 번에 타워가 깨뜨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수비는 페카가 있기 때문에 쉽게 가능하겠죠. 특히 요새 골렘 덱이 많은데 골렘 덱 수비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럼 여러분들 요 덱으로 그랜드 플레이 바로 한번 가볼게요. Let's go! 린세님 안녕하세요. 자, 일단 요 덱 배틀램 덱으로 한번 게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쿠아게인님이시구나. See you again이에요? 아, see you. See you again이 죄송해요. 잠깐만. 내가 CU를 생각 못했다. 맨날 맨날 CU 가면서, CU 편의점도 맨날 가면서. 아, CU again이 가셨나? 아, CU again이 가셨네. 아, 죄송해요. CU again이. 나 귓속말이 해야 되겠다. 자, 이거 배틀램이랑 골렘 무난하게 이기겠죠? 자, 이쪽에 뒤쪽에 한번 배틀램 들어가 볼게요. 배틀램 들어가면 아마 상대 악마 뽑을 거거든요. 그럼 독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독 들어가 주고요. 자, 독 들어가면 페카로 악마 썰어주면 상대 막을 거 없죠? 개이득이고요. 자, 배틀램 꽉! 그렇지. 자, 우리 페카 살아있기 때문에, 페카 살아있고 배틀램 살아있기 때문에 요거는 타워, 오른쪽 타워 나갈 것 같습니다. 상대가 그래도 분노 먹어가지고 타워가 분노 먹어가지고 다행히 페카는 죽였지만 배틀램을 못 죽이죠? 아, 허니버터님 안 그래도 예전에 방송 오셔가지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기억나요. 허니버터님이 방송 오셔서 얘기하셨어요. 아, 상대 그 덱이네요. 요새 유행하는 그 골렘 덱. 자, 이쪽에 도.
자, 이쪽에 배틀램. 상대 좋고요. 상대 상황 좋아요. 상대 괜찮게 잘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도 이거 페카 있고 뒤에 또 1법 있거든요. 1법 있고 요거 빡시게 오는 거 독으로 막아주면 돼요. 자, 이거 독으로. 자, 나도 독. 좋아요. 상대도 독으로 1법 제거해주려고 하지만 이미 배틀램 죽어가지고 요거 독으로 플라잉 머신만 제거되면 쉽게 막을 수 있어요. 자, 앞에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자, 감정 때려주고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깔끔하죠? 자, 이렇게 해서 아이스 스피릿으로 메가 미니언 죽여주고, 자, 이쪽에 미니언. 자, 안마 붙어봐야 소용없죠? 플라잉 머신까지 같이 없으면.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승리. 저 덱 일단 저장해놔야겠다. 누구요? 아, 19클로. 19클로 친구 잘가. 잠깐만. 여러분들 잠시만요. 유튜브 채팅이 좀 상태가 안 좋아졌어. 잠깐만. 야야야야. 지금 게임해야 되는데 지금. 잠깐만. 이거 왜 이러지? 밴이 안 되지? 잠깐만. 뭐가 상태가 안 좋아. 예전 배틀레. 저 친구는 좀 이따 밴해야겠다. 아, 잠깐만. 아, 메가나이트 있었어? 야, 메가나이트 있었으면 진작 카톡 날렸어야지, 형한테. 나 메가나이트 있다고. 왜 카톡 안 날리고 메가나이트 쓰냐, 치사하게. 이쪽에 royal ghost. 이쪽에 얼음, 아이스 스피릿. 자, 아이스 스피릿 한번 올려주면, 자, 이거 제거가 되죠? 아, 잠깐만. 야, 너 인드 있다고, 너 자꾸 카톡 안 날리고 저런 유닛 자꾸 쓸래? 아, 이 친구 안 되겠구만. 자, 이거는 미니언으로 제거해줄게요. 아, 자, 오, 근데 로고가 두 번 썰었더니, 로고가 저걸 또 썰어가지고 지금 고블린 오두막, 아, 고블린 오두막이래. 왼쪽 타워 데미지도 좋네요. 개이득이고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잘 막았다 소문이 날까? 아, 이거 이렇게 막아야 돼, 근데? 이거 이렇게 막는 거 핵손해인 것 같은데, 지금? 아. 자, 이거 메가나이트, 메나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배틀랩으로 막아줘야 될 것 같아. 오, 근데 로고! 야, 로고 저거 타워 깨겠는데? 개이득이고요. 배틀랩으로 막아줘야 될 것 같아. 오, 근데 저거 아, 로고 씨. 야, 상대로, 야, 서로 로고로 그냥 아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자, 이거 바바리안이 긁어주면서 타워 깨지고요. 게이득. 좋아요. 자, 이거 배틀랩으로 어그로 끌어주고요. 야, 잠깐, 야, 로고 어그로, 로고 뭐하니, 로고 왜 글로 가니? 잠깐만. 자, 이쪽 로얄 고스트. 좋아요. 로고가 양쪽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저거 고블린 후드만 썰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쪽 도. 자, 상대가 로고 너무 무시하는데? 로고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냐, 친구? 자, 이쪽에 이쪽 페카. 잠깐만. 자, 이쪽에 미니언. 자, 요거는 요렇게 1법으로 찍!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승리. 친선전에서요, 유리한 덱이요. 제가 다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있어요. 제 유튜브에 있는 덱 중에 아무데나 골랐으면 친선전에서 유리합니다. 지금 모모로 하고 있어, 모모. 아, 게임을 왜 이렇게 못하지, 오늘? 아, 근데 그렇게 제 게임은 아니었는데. 아, 좀 아쉽네, 진짜. 아, 방금은 내가 페카를 거기다 쓰는 바람에 너무 그냥 꼬여버렸어. 그 모모라는 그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녹스 같은 거예요. 아, 이거 손해다. 아, 이 로고가 저거 일법을 죽여줘야 되는데. 그렇죠. 아, 로고가 죽어버렸네. 제주 아이스피리. 좋아요. 아, 상대도 감전 있으려나? 자, 감전 있네요. 자, 이거 도구로 다음에 무던 수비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녹스보다는 모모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불스는 안 써봐가지고 잘 모르겠고요. 모모가 생각보다 그 리소스가 좀 덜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요거 저거 로고 안 보이죠, 상대? 게이드. 아, 저게 있구나. 아, 메가나이트네. 메가나이트 무덤이네. 메나 무덤인데 저 플라잉 머신이 있단 말이야? 신기하네. 자, 일단 로고는 꽂혔고요. 아, 근데 독을 괜히 쓴 것 같다 이거. 자, 이거 앞에 페카 뽑아줘야 돼요. 상대 무덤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죠. 무덤 지금 무덤 어그로 끌릴까봐 일부러 저쪽 앞쪽에 뽑아줬고요. 좋아요. 자, 이거 상대가 독 못 들어왔죠? 그래서 지금 부담스러워가지고 자, 감정 때려주고요. 실제로 로얄 고스트. 자, 미니언. 좋아요. 어그로 잘 끌어줬죠? 야, 지금 방금 계속 어그로 예술이지 않았어요? 제 미니언. 좋아요. 어그로 잘 상대한테 어그로 끌어주는 지금 상황이 예술이었죠? 자, 상대 또 무덤 들어올 거니까 앞에 또 페카. 자, 이거 힘싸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해주는 거예요. 아, 힘싸움이 안 되면 이렇게 안 할 텐데 힘싸움이 되니까 해주는 거예요, 이거. 자, 로얄 고스트. 좋습니다. 상대가 계속 페카 때리고 있는 한 요거 플라이 머신도 죽고요. 자, 요거 아, 잠깐만, 야! 아, 독 쓰려는 게 아니었는데. 자, 이것 때문에 게임 망할 수도 있겠네요. <laughs> 자, 이것 때문에 게임 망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아, 근데 상대 여기서 저거 쓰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자, 이제 로고. 자, 이제 미니언. 상대 이거 좀 실수한 것 같아요. 저기다 도. 자, 이거 일곱 들어가고 로고 들어가죠? 상대, 아, 메가나이트. 자, 이거 반대쪽으로 한번 어그로 끌어볼게요. 자, 이거 독으로 바꾸요. 자, 이거 1번. 잠깐만, 야야야야. 잠깐만. 지금 오른쪽 타워 상대 나가게 생겼어요. <laughs> 제사 오른쪽 타워 나가죠, 거의? 자, 이거 독 쓰면 게임 끝나죠? 상대 이거 배틀을 너무 무시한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깔끔하게 독으로 마무리하면서 승리. 트롤님 안녕하세요. 이거요, 이거 요새 그랜드에서 많이 쓰인다 그래서 한번 해보고 있어요. 집중력이 떨어진 것 같아. 근데 이거 상대가 방심 안 했어도 제가 이겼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요거 보통 배틀을 그냥 찌르거든요. 아, 잠깐만. 괜히 찔렀다. 야, 이거 망했다. 아씨. 잠깐만. 이게 들어가네?
아, 잠깐, 이거 일법 좀, 아, 정확히 뽑았네요. 다행이다. 저 앞에 미니언. 감전 있네요.
김용현 FWR님 스티커 1개 감사합니다.
아, 감전찍. 아, 박쥐가 있네요. 아, 김용현님 스티커 한 개 감사드리고요. 스티커 한 개 서포트 가입 너무 감사드립니다. 뭐가 고마워. 아, 상대도 정제소 있네요. 그럴 줄 알았어. 괜찮아. 어차피 한 턴만 잘 막아주면 돼요. 뭐야 이건. 야, 소리도 났는데 방금 뭔가 써는 소리도 났는데. <laughs> 상대 총사 뽑겠죠? 역시. 자, 이거 한 마리만 죽여줬으면 좋겠네요. 한 마리만 죽이면 훨씬 쉽게 막을 수 있거든요. 게이드. 저쪽에 로얄 고스트. 자, 이쪽에 미니언. 좋아요. 자, 이거 상대가 또 정제수 플레이 할 것 같거든요? 그쵸? 정제수 플레이 하니까 이쪽에 마우스 뽑아주고요. 자, 이쪽에 도. 자, 이쪽 감전찍. 좋아요. 아, 나쁘지 않아. 자, 요거는 1법이 때려주는 동안 로얄 고스트 저렇게 해주네요. 자, 요거는 이쪽에 이렇게 해주고, 자, 이쪽에 잠깐만. 아, 이거 좀 게임 말리는 느낌인데? 야, 게임 말리고 있다. 뭔가 말리고 있어. 아까 엘리서 그거 하기에 좀 크기 컸나봐. 야, 저게 또 이렇게 나와? 자, 이쪽 도. 자, 이쪽은 얼정으로 죽여줄게요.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잘했다 소문이 날까? 총사 나오겠죠? 안 나오나? 자, 이쪽 도. 아, 상대 저렇게 끝내려고? 저게 돼? 잠깐만. 자, 이거 로고 두 마리로 잘하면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자, 얼정 안 끝나죠? 자, 게이득. 자, 이거 로고 두 마리. Yes!
자, 이거 로고 두 마리로 잘하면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laughs> 바보. <laughs> 자, 여러분들 요 그랜드 플레이 잘 보셨나요? 요 덱이 수비가 강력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요새 골렘 덱이 많은데 골렘 덱 상대로도 굉장히 강력하죠? 제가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린 그 로얄고스트 골렘 덱이 요새 대세 덱이에요. 그랜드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데 그 덱을 손쉽게 잡을 수 있는 그런 덱입니다. 여러분들 요 덱으로 한번 그랜드 해보시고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또 좋은 그랜드 덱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